안녕하세요. 은퇴자산 만들기 재테크로 자유롭고 풍요로운 노후를 만들어가는 여러분을 응원하는 노머니노해븐입니다. 오늘은 12월 첫째 주 미국 증시 전체 흐름과 뉴스를 좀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주 시장은 초반에는 비트코인 급락 때문에 다소 흔들렸지만 이틀 만에 기술주가 강하게 회복하면서 오히려 강한 상승세로 마무리된 한 주였습니다. 특히 AI 반도체, 헬스케어, 소비주가 시장을 이끌었고 ETF 자금 흐름 역시 다시 AI 반도체 중심으로 회귀했습니다. 또한 12월 FOMC를 앞두고 경계와 기대가 섞인 신중한 낙관론이 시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오늘 분석을 통해 시장의 방향성을 명확하게 잡아가시죠. 이번 주 시장 흐름을 날짜별로 나눠보면 굉장히 명확합니다. 먼저 12월 1일 비트코인이 마이너스 6% 급락하면서 나스닥과 S&P 500이 함께 밀렸고 코인베이스와 로빈후드 같은 암호화폐 관련주들이 크게 빠지면서 기술주 전체가 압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2일부터 4일까지 흐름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기술주가 반등했고 AI 관련주와 소비주로 순환매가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시장은 본격적으로 12월 금리 인하 가능성에 베팅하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5에서 7일 인플레이션 둔화 신호가 나오면서 엔비디아, 오라클 그리고 반도체 ETF가 강세를 보였고 소비주와 헬스케어주까지 동반 상승했습니다. 즉 이번 주는 초반에는 흔들렸다가 기술주 회복이 이루어지면서 강세로 전환이 확인되는 이렇게 3단계의 흐름으로 정리됩니다. 엔비디아는 이번 주도 역시 시장의 중심이었습니다. 지금 글로벌 AI 인프라 투자가 2024년에서 2026년 사이클의 절정에 들어가고 있어 클라우드 3대 기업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이 모두 투자를 대폭 늘리고 있습니다. 이 흐름이 그대로 엔비디아의 성장 모멘텀으로 이어지고 있고 AI GPU 공급망은 여전히 수요 공급 완전히 매진 상태입니다. ARM 기반 서버나 자체 AI 칩 경쟁이 나오고 있지만 쿠다의 생태계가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엔비디아의 독점적 우위는 흔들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엔비디아를 반도체 ETF의 절대적 중심축이자 AI 시대의 필수 인프라 기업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가장 돋보였던 기업 중 하나가 바로 오라클입니다. 무려 4일 연속 상승 12월 강세 종목 top tier에 올랐습니다. 오라클은 이제 단순한 전통 IT 기업이 아닙니다. AI 데이터베이스, AI 클라우드 수요가 급격히 늘면서 매출 가이던스도 계속 상향 조정되고 있습니다. 특히 엔비디아와 공동 구축한 AI 클라우드 플랫폼이 고객사를 빠르게 확보하면서 시장에서 평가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레거시 소프트웨어 비중은 줄고 클라우드 매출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며 수익성이 지속적으로 개선되고 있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은 오라클을 AI 수혜주 가운데 가장 저평가된 기업이라고까지 평가합니다. 안정성과 성장성을 동시에 가진 기업답게 기관 매수세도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12월 첫째 주 가장 강한 자금 유입을 받은 ETF는 바로 반도체 ETF입니다. SOXX와 SMH 모두 기관 매수세가 크게 증가했는데요. 그 중심에는 엔비디아, 브로드컴, AMD라는 3대 모멘텀 축이 버티고 있기 때문입니다. 반도체 장비 패키징, GPU 제조까지 전체 공급망이 함께 상승하는 흐름도 확인됐습니다. 즉 산업 전반이 견조한 성장 국면에 진입했다는 뜻입니다. 또한 AI 반도체 시장은 2025년 대비 2026년에 18에서 25% 성장 전망이 나올 정도로 구조적 성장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CHIPS Act 등 정책적 수혜도 지속되기 때문에 반도체 ETF는 올해뿐 아니라 내년까지도 시장 핵심 테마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주 가장 큰 변동성을 만든 이슈는 역시 비트코인 급락이었습니다. 12월 1일 비트코인이 6% 급락하면서 코인베이스는 7에서 10%, 로빈후드는 5에서 8% 하락했습니다. 기관 포지션 정리와 규제 이슈, 선물 청산 압력이 한꺼번에 터진 겁니다. 하지만 3일에서 5일까지는 다시 빠르게 반등했습니다. 가격은 떨어졌지만 거래량은 평소의 2배에서 3배로 증가했고 단기 트레이딩의 기회가 크게 확대됐습니다. 다만 코인베이스와 로빈후드는 증시보다 변동성이 훨씬 빠르게 반영되는 고위험 자산입니다. 배당형 또는 안정형 포트폴리오와는 거리가 있으니 비중 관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헬스케어에서는 단연 릴리가 주인공입니다. 비만 치료제 시장이 전 세계적으로 폭발적으로 성장하면서 릴리는 헬스케어 대장주의 위치를 확실히 굳혔습니다. FDA가 2025년까지 비만 치료제 적응증 확대를 검토 중이고 글로벌 시장은 2030년까지 연 20에서 30% 성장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력 제품 마운제로와 젭바운드의 판매량도 계속 상향되고 있어 시장 점유율 확대가 매우 뚜렷합니다. 일라이릴리는 변동성은 낮고 장기 우상향 구조를 만들 수 있는 기업이며 defensive 성격과 성장성을 동시에 갖춘 드문 종목입니다. 장기 포트폴리오에 편입할 가치가 충분합니다. 이번 주 소비주는 매우 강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블랙 프라이데이 온라인 매출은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고 사이버 먼데이 매출도 전년 대비 9에서 12% 증가했습니다. 아마존은 전자상거래 점유율이 더 높아졌고 프라임 멤버십 강화, 물류 인프라 최적화 등으로 수익성도 빠르게 개선되고 있습니다. 월마트는 식품 생필품 중심의 안정적인 수요에 오프라인 매장 회복과 옴니채널 전략까지 성공해 경기 둔화 속에서도 견조한 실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기업 모두 연말 소비 회복의 가장 큰 수혜주로 꼽힙니다. 보잉은 경기 민감주 가운데 가장 먼저 반등을 보인 종목입니다. 팬데믹 이후 국제선 수요가 빠르게 회복되고 있고 아시아 미국 지역의 항공사들이 다시 항공기 구매를 재개하면서 수주 잔고가 개선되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 기대까지 더해지면서 항공사의 투자 확대 가능성도 높아졌습니다. 항공산업재 섹터는 보통 후행 회복을 보여주는데 지금 보잉의 반등은 전체 경기 사이클이 회복 국면으로 진입했다는 신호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단기 변동성은 크지만 중기 관점에서는 충분히 전략적 가치가 있는 섹터입니다. 정리해보면 이번 주 미국 증시는 2026년 시장의 큰 방향성을 미리 보여준 한 주였습니다. AI 반도체는 여전히 절대적인 주도주이고 헬스케어는 구조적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으며 소비 회복도 분명하게 확인되었습니다. 산업재 역시 금리 인하 시 강한 반등 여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단기 전략은 NVDA 중심 반도체 ETF ORCL AMAZON WALMART. 중기 전략은 일라이릴리와 보잉과 같은 헬스케어 산업재가 유효합니다. 그리고 코인베이스와 로빈후드는 반드시 위험 관리가 필요합니다. 특히 12월 FOMC는 시장 방향을 결정할 핵심 이벤트입니다. 연준이 비둘기파적 기조를 유지한다면 2026년 상반기까지 기술주 성장주의 강세는 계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자, 이렇게 12월 첫째 주 시장 정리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FOMC 결과와 함께 12월 둘째 주 시장 전략을 더 깊이 있게 분석해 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특정 종목에 대한 매수나 매도 권유가 아니며 투자 판단에 대한 최종 책임은 시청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노머니 노해븐TV는 장기적인 시각에서 안정적인 자본소득과 은퇴 준비에 도움되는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